자, 안녕하십니까 세이코인 홀더 여러분들, 오늘도 정성만 말씀해드리는 크립토의 정사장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세이코인의 상황과 제가 따로 입수한 세이코인 재단 문서의 주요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차트의 기술적인 분석 이외에도 이 재단의 문서를 함께 보면서 lockup 해제 및 소각 날짜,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수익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거래량이 터져나오면서 차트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이나 타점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자료를 정리하고 영상 촬영, 편집까지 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기까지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따라오려고 하셔도 이미 수익자리 지나가 버려 있는 경우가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소통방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입니다. 네, 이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는 시장 이슈 정리와 제가 입수한 문서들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고요. 수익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칠월달 누적 수익률 삼천삼백삼십육 퍼센트, 수익률 팔십육 퍼센트 달성을 하였고요. 유월달로 가보겠습니다. 유월달엔 전쟁 이슈로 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천칠백팔십 퍼센트, 오월달 이천삼백칠십 퍼센트 달성하면서 세 달 동안만 칠천 퍼센트 이상 수익을 안겨다 드리며 꾸준히 소통하는 소통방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정보나 타점이 빠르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현금 요구 일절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급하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정사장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은 이 소통방 초대 링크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지금 하락하고 있는 가격 주, 주요 반등 지점에 도달을 하였지만 한 번 더 눌림을 받을 수 있다. 따라서 하단에 있는 에프브이지의 하단선 사백십 원 부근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진입하셔라 말씀을 드렸었고요. 상단에 있는 에프브이지의 상단선 사백사십이 원에서 사백사십칠 원 부근 전량 익절하셔라 타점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차트로 넘어와서 보시면은 하락하던 가격이 한 번 더 눌림을 받아서 정확히 사백십 원 부근에서 반등을 하여서 지금은 사라졌지만 이전에 있었던 에프브이지 상단선인 사백사십칠 원 부근까지 한 번에 상승하고 조정을 받으며 어제 제 타점 영상으로만 따라오셨거나 저한테 미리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구 퍼센트 수익 가져가셨을 겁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현재 차트로 넘어와서 상승하던 추세가 크게 눌림을 받으며 사람들의 손절선을 부순 뒤 급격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세력의 시그널이라 불리우는 order block과 에프브이지가 동시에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구간 사백삼십사 원 구간에서는 강력한 지지저항이 일어날 확률이 상당히 높은 상태다. 그리고 지금 실시간으로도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요 상단에 있는 order block 사백오십삼 원에서 사백육십 원 부근 돌파를 해준다면은 요 사백칠십구 원까지 뚜렷한 매물대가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은 요 전 고점과 order block 하단선이 있는 사백오십이 원에서 지지를 확인 후 거래량이 나와준다면은 일 차적으로 진입을 하시면 되겠고, 일 차 목표가로는 요 order block의 상단선 사백육십팔 원으로 두고 일 차 익절을 하시면 되겠는데, 요 order block의 중단선과 전고점이 있는 사백육십 원 부근 저항을 맞아서 하락한다면은 빠르게 익절하여 수익을 보호하는 게 중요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사백육십팔 원 일 차 익절 이후에 최종 목표가 사백팔십 원 부근 전량 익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백팔십 원 부근에 도달을 하였는데도 매수세가 끊이지 않고 추가적으로 상승하려는 움직임이 보인다면은 전량 익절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관망할지 전량 익절할지 차트를 보면서 세밀하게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실시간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정사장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구간 order block 하단선 전 고점이 있었던 order block 하단선 뚫지 못한다면은 한 번 더 눌림을 받고 횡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오늘 급상승하면서 생긴 이 에프브이지의 상단선 사백삼십사 원에서 일 차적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서 지지받지 못하고 하락한다면은 그 하단 사백이십육 원 부근 이 차적으로 진입을 하시면서 반등 구간 저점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번 반등을 기점으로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도 대상승이 나올 것이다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세이코인 재단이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하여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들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겠다라는 대형 호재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일정을 기점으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까지 추가적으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인데요. 혹시 lockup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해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 중에 일부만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 나머지 물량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겁니다. 우리는 이거를 lockup이라고 부르고 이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은 수백만 개의 물량이 시장에 한꺼번에 풀릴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그럼 공급이 올라가면 가격이 떨어지는 시장의 원리에 따라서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재단은 어떻게 하느냐? lockup 해제를 하기 직전에 가격을 한번 시세 위로 올려놓습니다. 이때가 바로 우리가 매도해야 하는 타이밍이 나오는 거죠. 즉, 재단의 목표가와 우리의 매도가가 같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고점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인데요. lockup 해제 후 소각을 한다 말씀드렸는데 소각을 간단히 알려드리자면 소각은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인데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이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한데요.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은 올라가고, 희소성이 올라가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이번에 있는 소각은 단순한 홍보용 이벤트가 아닙니다. 재단이 직접 lockup 물량 일부를 해제하고 그 해제한 물량을 소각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공급에서 오는 충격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강력한 상승 전략입니다. 원래 시장에 나왔어야 할 물량을 완벽하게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 라는 시나리오인 건데요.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라는 판단을 말씀을 드린 거고, 실제로 이런 전략은 이전에도 여러 재단들이 사용해서 다섯 배에서 열 배 폭발적으로 상승한 전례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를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시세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 타이밍을 정확히 알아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이 문서는 실제로 제가 세이코인 재단 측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재단의 목표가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 그렇지만 지금 중요한 부분들 제가 이렇게 마스킹 처리를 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공개하기는 어렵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그렇지만 중요한 건 이 정보는 절대로 이렇게 공개적으로 돌아다니는 자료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재단 원본 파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 다음에 신청을 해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제가 링크 남겨놓았습니다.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메시지 어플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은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체크하시고 lockup이라고 적으신 뒤 전화번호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근데 난 이게 전부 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자, 그러신 분들은 상단에 제 업무 전화번호 남겨놓았습니다. 여기로 정사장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lockup 해제 일정, 목표가까지 전부 나와 있는 재단 문서 원본 파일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정보들 가지고 있으면서 왜 직접 매매하지 않고 공유하느냐, 이렇게 댓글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저랑 같이 칠월달 단타 프로젝트 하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 수익 화면입니다. 자, 이십오 년 칠월 한 달간 투자금 약 천만 원으로 수익률 칠백칠십팔 퍼센트, 총수익 칠천구백만 원을 달성을 하였습니다. 저랑 같이 단타 프로젝트 진행하셨던 구독자분들은 이게 단순한 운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저는 매일 거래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괜히 애매한 구간에서 들고 있다가 물리고 한 번 수익 내고 두 번 손절나고 이러한 루프 다들 겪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코린이 시절에는 수도 없이 이러면서 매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루프를 끊는 매매만 합니다. 여러분도 혼자 매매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럴 때 제가 여기가 들어가도 되는 자리인지 직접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 단언할 수 있는 건 지금 저랑 함께하는 게 이 시장에서 가장 쉽고 확실한 길이라는 겁니다. 정보화 시대에 당장에 유튜브만 켜도 오른다 내린다 말은 많은데 어떤 말이 정답인지 몰라서 망설이고 있는 동안 수익은 이미 지나가고 있습니다. 혼자 망설이는 시간을 줄이고 그냥 따라오시면 됩니다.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놓았습니다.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메시지 창으로 이동이 될 거고요. 거기에 문자로 지금 보고 있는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직접 컨설팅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런 창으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네, 방법은 똑같습니다. 아래쪽에 기타 탭 체크하시고 현재 보고 있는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 써주시고 아래쪽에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전화번호 입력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에 대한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 직접 컨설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전화번호 남겨놓았습니다. 여기에서 정사장 적어주신 다음에 뒤에 본인이 들고 계신 코인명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물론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을 해드리진 못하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은 딱 오십 명 정도 진행을 합니다. 근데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상당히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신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인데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이라는 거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이런 흔적들만 잘 따라가도 한 달에 못해도 최소 이백 퍼센트는 먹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세력들의 작전 코인 세 개 정도가 더 있는데 이거는 문의하실 때 저한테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추가로 타점 나올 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 신청해주신 분들께 리스트를 바로 넘겨드리는 게 아니라 타점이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하게 된 이유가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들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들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져버렸거든요. 그렇게 되면 세력들이 털고 나가면서 작전이 끝나버리게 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만 사용하시라고 신신당부 드렸는데도 그런 경우가 종종 발생하다 보니 제가 보고 있다가 타점이 나왔을 때 저에게 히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따로 개인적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에게 문의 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조건이 단 하나 있습니다. 그 조건이 무엇이냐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진짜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저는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자료 수집하고 촬영하고 편집까지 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기까지 두 시간 정도 사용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딱 삼 초만 투자하시면은 이러한 수익률 여러분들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지금 대상승하기 일보 직전 눌려있는 중요한 구간인데 이런 어려운 장에서 혼자 매매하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정사장과 함께 매매하시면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의 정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